당해서 아이까지 낳고 평생 약점이 인질로 잡힌 우리나라 고위 인사들이 있다고 해서 논란이야. 일명 북한의 씨바지 공작인데 이 작전의 시작은 러시아였어. 적국의 고위 인사를 미인계로 끌어들이고 잠자리를 갖게 한 후 몰래 촬영한 다음 상대의 약점을 평생 물고 늘어지는 정치 공작이야. 그런데 북한은 여기서 한 발 더 갔어. 우리나라의 고위 공직자가 북한으로 가면 숙소에 젊은 미녀 공작원이 찾아와서 관계를 안 하면 자기가 죽는다며 울고불고 매달린대. 결국 카메라로 모든 게 다 촬영될 뿐 아니라 실제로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 현지 처촌이라는 곳으로 보내 북한이 철저하게 통제 관리를 한다고 해. 이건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며 탈북자가 증언을 했어.
이렇게 해주면 했는데 내 동생을 건드린 거야. 어? 하는 건 못 봤어요. 하는 건 못 봤는데 우는 거야. 어느 날 갑자기 우는 게 아니라 뭐 인상을 빡 쓰고 있더라고. 그래서 그 새끼를 내가 이제 다고쳤지. 너 왜 그래? 그러니까 아, 사람을 못 믿겠어. 그래서 왜 하는 걸 봤으면 죽였지 내가. 정말로 내가 법적. 근데 이 새끼가 이모님하고 말을 이제 얘가 이제 미국식으니까 딱 이모님 그런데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등 허그하더래. 등으로 딱 이모 너 왜 그러냐? 근데 아 이모님이 엄마 생각나서 그래. 그러니까 야야야 됐다 징그럽다 그랬대. 근데 솔직히 그냥 이모 그러면서 나 갑자기 이렇게 이모 사랑하게 됐어. 이 새끼가 이러더래. 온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거야. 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거야. 한 걸 갖고 하니까 안 돼. 또 알다시피 내가 아마 나이가 있어도 이게 한참 전 일이니까 십 년 전 그냥 아주 그냥 아주 오부지게 내가 그냥 그 몽둥이 같은 비슷한 거로 존나게 펴버렸어요. 고발해 이 새끼야. 너 그리고 너 강간으로 여자 건든 거로 내가 너 고소할 거니까. 그러니까 용서해달라고 무릎 빡빡 비더라고. 손을 막 흔드는 거야. 살려달라고. 얘 이 새끼야. 좆대가리가 쓰면 이 새끼야. 어디 가서 뒷떨어 애들하고 떡을 쳐야지 이 새끼야. 얘가 이 새끼야. 너하고 시작놈
이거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돼요. 흑과 백은, 흑과 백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자고. 좆대가리를 갖고 있으면.
내가 무슨 월표도 안 봤는데 씨발놈아 월표가 너가 저거 술 처먹고 주적, 주적 떨었어. 그럼 내가 무슨 월표도 안 봤는데 씨발놈아 월표가 너가 저거 술 처먹고 씨발놈들 편. 하여튼 내가 한국 좀 이랬을 테니까. 씨발놈들 편. 하여튼 내가 한국 좀 이랬을 테니까. 야, 내가 언제 네 부모님 내가 어, 거론했냐 이 도둑놈 새끼야. 이거 새끼 거짓말은. 너가 언제 네 부모를 거론했어? 네 부모 거론할 수 있는 그런 너희 대상도 아니야.
너 같은 새끼를 깐때는 생각만 내가 마인드로 생각하지 너 같은 부모를 왜 거론하니? 어? 대모산 신석철 너 이 새끼야, 너 너도 갔어 이 씨발놈아 이 개새끼야. 뭐 어저께 뭐 뭐 데인저 스티브 킴 발음이 안 되네 좀. 야 스브라 킴 에이 씨발놈아 니엄 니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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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 씨 기다 이 개새끼야 이 쌍놈 새끼야.
이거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돼요. 흑과 백은, 흑과 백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자고. 줬다가 갖고 있으면.
내가 무슨 월표도 안 받는데 씨발놈아 월표 받으러 어쩌고 술 처먹고 주적, 주적 떨었어. 그럼 내가 무슨 월표도 안 받는데 씨발놈아 월표 받으러 어쩌고 술 처먹고 씨발놈들 편. 하여튼 내가 한국 좀 이랬을 테니까. 씨발놈들 편. 하여튼 내가 한국 좀 이랬을 테니까. 야, 내가 언제 네 부모님 내가 어, 거론했냐 이 도둑놈의 새끼야. 이거 새끼 거짓말은. 너가 언제 네 부모를 거론했어? 네 부모 거론할 수 있는 그런 너희 대상도 아니야. 너 같은 새끼를 깐때는 생각만 내가 마인드로 생각하지 너 같은 부모를 왜 거론하니? 어? 대모산 신석철 너 이 새끼야, 너 너도 갔어 이 씨발놈아 이 개새끼야. 뭐 어저께 뭐 뭐 데인저 스티브 킴 발음이 안 되네 좀. 야 스브라 킴 에이 씨발놈아 니엄 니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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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 씨 기다 이 개새끼야 이 쌍놈 새끼야.